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첫 제물을 드리기 위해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저희는 현재 주님께 예배드리러 교회에 갈 수 없습니다. 영아부 예배실에서 주님께 찬양을 드리고 말씀을 듣고 서로 교제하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속히 우리가 주님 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세요. 저희 이웃 중에 많이 아프고 힘든 이웃이 있습니다. 우리 이웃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집에서 예배드린다는 이유로 준비되지 않은 모습과 마음으로 예배에 임했던 저희들의 모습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준비된 마음으로 흠없는 제사, 곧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을 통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귀와 마음에 쏙 담아 한 주를 주님 생각 많이 하며 주님 닮아가는 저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 주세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도록 우리의 마음 다해 예배드려요.
주님의 사랑 예쁜 아이야 떠나볼까? 주님의 사랑 예쁜 아이야 떠나볼까?
우리의 마음 활짝 열어 온 마음 다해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요.
똑똑똑똑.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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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작은 두 손 성경 열어 작은 두 발 폴짝 뛰어 하나.
고.
하나님 계신 성경으로 들어가지요. 랄랄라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하나님 만나서 우리는 정말 정말 기뻐요. 작은 마음 활짝 열어 오픈. 작은 두 팔 힘껏 뻗어 쭉. 하나님 사랑해요. 꼭 안아줘요.
조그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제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샬롬! 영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며 잘 지냈나요? 오늘은 마음 다해 예배를 준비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창세기 사 장 사 절 말씀 함께 찾아볼게요. 다 찾았으면 기도 무릎하고 귀한 하나님 말씀 함께 들어볼게요. 아벨은 양떼 가운데서 맛배의 기름을 바쳤다. 주님께서 아벨과 그가 바친 제물은 반기셨으나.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무엇을 준비하나요? 혹시 장난감을 준비했나요? 아니면 간식을 준비한 건 아니겠죠? 우리는 예배 드릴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정성껏 준비한 깨끗한 옷을 입고요. 그리고 성경책을 준비해야 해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야 해요. 어떤 마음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가인과 아벨 친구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배 드릴 때 어떤 마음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가인과 아벨이 살고 있었어요. 형인 가인의 직업은 농부였고 동생 아벨의 직업은 목동이었어요. 형은 곡식을 키우며 열심히 일을 했고 동생 아벨은 양을 기르며 열심히 일을 했어요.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하기로 했어요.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드릴 것을 준비했어요. 가인은 자신이 키운 곡식을 준비하고 동생 아벨은 양 중에서 처음 낳은 새끼 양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런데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드리는 도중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럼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을까요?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네요. 이것을 보고 가인은 화가 났어요. 가인은 화가 나서 얼굴색이 붉게 변했어요. 그리고 씩씩거리며 아벨을 찾았어요. 화가 난 가인은 아벨을 죽이기로 결심해요. 결국 가인은 살인이라는 큰 죄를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만 받아주셨을까요? 가인은 자신이 기른 곡식 중에 아무 것이나 골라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런데 아벨은 자신이 키운 많은 양 중에서 처음 낳은 새끼 양으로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비싼 옷을 입고 헌금을 많이 드리는 예배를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드리는 마음과 정성을 보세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지, 정성껏 예배를 드리는지 보시고 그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영아부 친구들도 아벨처럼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혹시 예배드리는 것보다 티비를 보고 싶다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아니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하지는 않나요? 예배드릴 땐 먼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생각으로 준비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옷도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돌아다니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예배드려야 해요. 영아부 친구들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예쁜 손 펼쳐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기도드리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만 생각하며 예배드리지 않고 다른 것에 관심을 두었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매일매일 하나님만 생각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암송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